자기야? 자기야, 나 들어가 봐도 돼? 자기야, 아직도 화 많이 났어요? 응? 미안해, 나 좀 봐봐. 자기 왜 울어? 아, 또 번개치고 천둥 쳐서 무서웠구나. 나도 걱정돼서 들어왔지. 싸운 건 싸운 거고. 어떻게 걱정이 안 될 수 있어. 말도 안 돼. 오늘 같이 잘까, 우리? 아직도 화 많이 안 풀렸구나. 맞아. 내가 너무 미운 사람이다. 내가 다 잘못해놓고 자기한테 다 덮어씌우고. 진짜 못됐다. 너무 쪼잔하다, 쪼잔해, 그치? 오빠 한 대 때려. 왜 싫어? 얼른 애기 기분 풀려야 오빠가 옆에서 토닥토닥 재워주지. 기분 계속 별로 안 좋잖아. 얼른 오빠 밉다고 해. 오빠 미워해. 왜 말을 그렇게밖에 못해? 이해도 하나도 안 해주고. 그치? 그니까 빨리 화내고 싶은 거 다 화내고 마음 좀 풀어주세요. 밤새도록 오빠가 지켜줄게. 음. 우와, 벌써 풀렸어? 일로와, 오빠 하나. 음, 무서웠지? 무서운데 자존심 상해서 연락도 못하고. <laughs> 그래서 오빠가 이렇게 왔네? 센스쟁이? 인정? <laughs> 병 주고 약 주고 다 한다, 그치? 그래도 어떡해. 방에 들어가서 있는데 비 오고 번개치고 천둥치는데 몰라. 자기랑 싸운 것보다 그냥 자기 걱정밖에 안 돼서. 근데 또 너무 갑자기 가면 자기 화낼까봐, 자기 기분 상할까봐 어쩔 줄 몰랐지. 근데 또 자기 이렇게 한번 토라지면 오빠가 풀어주기 전까지 마음 안 풀릴 테니까 빨리 가서 마음도 풀어주고 애기 달래서 재워주려고 왔지요. 음. 좋지요? 같이 있으니까 나도 좋아. 왜 싸우는지 모르겠어 진짜. <laughs> 우리 생각보다 자주 싸운다, 그치? 일로와. 꼭 안고 얘기해줄게. 음, 그런 얘기 하잖아. 왜 결혼한 여자들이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한다잖아. 애 키우는 것 같다고. 남편 보면서. 내가 나를 돌아보고 있으면 그 말이 참 맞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. 나도 자기한테 정말 딱 맞는 남자친구가 아닐 수도 있는데 자꾸 뭔가 자기가 조금 나한테 잘못하고 잘 못해주고 그러면 뭔가 되게 서운하다? 근데 때로는 남자답게 참아야지 이렇게 마음먹고 참고 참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나도 이게 컨트롤이 안 되는 거야. 그럴 때 갑자기 막 터져서 자기한테 화내고, 그리고 화내놓고도 또 속상해하고. 되게 어려워. 바보 같아. 그리고 이렇게 자주 다투면서 점점 더 많이 깨닫는 것 같아. 내가 우리 자기에 대해서 많이 모르고 있었구나. 그리고 설령 안다고 해도 또 기분이 안 좋거나 우울할 때는 또 다를 수도 있구나. 그래서 오빠는 우리 애기가 그런 거를 조금 더 용기 내서 말해줬으면 좋겠어.
사실 오빠가 먼저 눈치채고 먼저 보듬어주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나도 남자라 그런지 그런 게 잘 안 보일 때가 많은 것 같아. 지난번에도 자기 기분 되게 안 좋은 날이었었는데 오빠가 눈치 못 채줬잖아. 사실 그날 되게 고마웠거든. 왜냐면 오빠가 눈치 못 챘다는 건 자기가 그만큼 힘든데도 불구하고 오빠한테 더 좋은 모습 보여주려고 노력해준 것 같아서 진짜 고마웠어. 맞아. 자기 얘기 꺼내는 게 얼마나 자존심 상하는 일이고 먼저 오빠가 알아서 해줘야 되는데, 그치? 오빠 진짜 많이 부족한 사람이니까 자기가 좋은 남자로 이렇게 만들어줘. 무슨 얘기냐면 나 이럴 땐 이렇게 해주세요. 저럴 땐 저렇게 해주세요. 그런 거 오빠한테 하나하나 가르쳐줘. 그리고 오빠가 잘못하면 오빠 이번에 또 이렇게 이렇게 잘못했어. 내가 그때 말했잖아. 이렇게 말해줘. 응. 그리고 아니면 오빠가 먼저 물어볼게. 혹시 내가 잘못한 거 있을까? 뭐 고쳐야 되는 거 있을까? 그렇게 먼저 물어볼게. <laughs> 그래도 이렇게 천둥번개 칠 때 옆에서 토닥거려 줄 수 있고 안아줄 수 있고 내가 재워줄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한 것 같아. <laughs> 자기도 내가 있어서 좋지요? 고마워요. 이제 얼른 자자요, 우리. 사랑해.